넥슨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퍼스트 디센던트를 최초 공개하며 triple A급 게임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당시 수많은 국내 게임사가 모바일 게임에만 치중할 때 넥슨의 새로운 도전은 국내 게이머들의 관심을 사로잡았는데요. 특히 수준 높은 퀄리티의 그래픽과 연출이 담긴 트레일러는 해외에서 높은 관심을 끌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런칭 트레일러의 조회수가 무려 칠백이십만 회를 기록한 것은 베가와 워프레임 외에 새로운 loot shooter 게임에 목말랐던 해외 유저들의 관심이 폭발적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정식 출시 후 평가는 엇갈리고 있는데요. 지난 칠월 이일 정식 출시하고 이틀이 지난 현재 약 이만 개의 유저 평가에서 딱 오십 퍼센트의 유저만이 긍정적 평가를 준 복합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평가가 엇갈리고 있는 건지 직접 게임을 플레이해봤습니다. 우선 평가가 엇갈리는 첫 번째 요소는 스토리입니다. loot shooter 게임의 특성상 스토리는 플레이어에게 목표의식과 함께 동기부여를 전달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스토리는 다소 역부족인 모습이었는데요. 인류를 정복한 벌거스는 어떤 세계에서 왔고 정체가 무엇인지, 또 그것에 대응하는 인류의 희망 계승자는 어떻게 탄생되었는지, 이런 세계관에 대한 설명이 없는 부분은 스토리의 몰입감을 떨어뜨리고 있으며 고유 명사를 남발하는 지루한 대사는 스킵하고 싶은 욕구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그저 철의 심장이라는 인류를 멸망시킬 물질을 막기 위해 계승자들이 고군분투하는 모습만 보여주고 있는데요. 게임 초반 컷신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빈약한 스토리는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뭔가 개발자들이 자신들의 개발 영역에 맞춰서 스토리를 짠 느낌이랄까요? 제가 항상 우리나라 게임 스토리를 보며 느끼는 것이 시나리오를 전문 작가가 쓴 게 아니라 엔지니어가 쓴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았다는 겁니다. 이건 마치 구십 년대 유행을 했던 전대물을 보는 느낌이었는데요. 차라리 심형래 감독이 만든 우뢰매가 더 재밌지 않았을까 싶네요. 물론 아직 극초반 스토리만 보고 전체 시나리오를 평가하는 것은 시기상조이지만 이런 초반 지루한 스토리는 유저들의 이탈을 가속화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전투 자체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았습니다. 수준 높은 그래픽은 전투의 퀄리티를 올려주고 있으며 세 가지의 무기 swap과 함께 직업별 네 개의 스킬을 활용한 다채로운 총기 액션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타격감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물론 총기음이 조금 빈약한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에스에프 설정의 미래적인 무기라고 생각을 한다면 조금은 수긍이 가는 부분입니다. 직업별 특징을 살린 스킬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제가 선택한 에이잭스는 보호막을 설치해 팀원을 보호하거나 충격파와 함께 원형 보호막을 설치하는 등 주로 탱커 역할에 어울리는 스킬들이 많았습니다. 또 버니는 전기를 내뿜으며 빠르게 이동하는 스피드한 전투가 마음에 들었으며 궁극기는 강력한 전기 입자포를 발사하는 등 보다 강력한 공격 스킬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킬 이펙트도 눈뽕스럽지 않게 적절하게 표현을 하여 전투의 가시성을 해치지 않고 있으며 주변 오브젝트를 이용하여 폭발 데미지를 주거나 grappling hook을 활용한 고저차를 이용한 전투 액션까지 확실히 전투 자체만 본다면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레이드 컨텐츠인 보이드 요격전은 다른 유저와 협력을 하는 협동의 재미를 전달하고 있었는데요. 보스의 다양한 공격을 보고 피하는 컨트롤의 재미와 함께 부위 파괴로 적을 그로기시키고 등에 올라타 약점을 공격하는 공략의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약점은 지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기에 grappling hook을 이용해 고저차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하며 보스를 처치하면 대량의 아이템이 쏟아지는 등 높은 성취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보이드 요격전은 메인 컨텐츠로 손색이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전투의 재미를 떨어뜨리는 부분은 따로 있었는데요. 우선 스토리 미션이 너무 지루하고 반복적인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미션이 주로 제한 시간 내에 몰려오는 적을 소탕하는 디펜스 형태로 이루어져 있으며 던전 끝에 등장하는 보스는 그저 특정 부위를 부수면 보호막이 해제되는 아주 단조로운 패턴만 선보이고 있습니다. 보스의 피통도 상당히 많아서 전투를 하는 내내 지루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이게 뭐 엄폐 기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대놓고 싸워야 하는 전투에서 마치 불알 세 개를 터뜨리는 단순한 패턴은 좀 거시기하네요. 이 단순한 패턴을 보니 내 거봉이 쪼그라들 지경이네. 특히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선 잡몹을 잡아 마나를 수급해야 하지만 잡몹이 거의 등장하지 않는 보스는 오직 총기만 사용하는 아주 답답한 전투가 이어지게 됩니다. 그저 플레이 타임을 늘리기 위한 수단으로밖에 보이지 않았는데요. 최소한 던전 끝에 등장하는 보스는 좀 심혈을 기울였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가뜩이나 반복되는 미션도 지루한데 중간 보스마저 재미가 없으니 더욱 빨리 싫증이 날 수밖에 없겠죠. 이 밖에 거의 장식에 불과한 미니맵이 아쉬웠고 피격당했을 때 어디서 공격이 들어온 건지 피격 방향을 알 수 없었으며 주변 총기음이 부실하여 교전 상황이 발생한 위치를 파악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또 멈춤 같은 버그 현상 등 최적화도 아쉬운 부분입니다. 알피지적인 성장 요소는 잘 구성해 놓았습니다. 사냥을 통해 등급별 무기들을 쉽게 파밍할 수 있으며 총기 파츠류를 장착하여 총기에 원하는 옵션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가장 높은 등급인 궁극 무기는 일정 확률로 전기 파장을 내뿜거나 적에게 기절 효과를 부여하는 등 특별한 고유 능력을 가진 강력한 무기이며 연구소에서 인게임 획득 재료를 이용해 제작할 수 있습니다. 또 다섯 가지의 외장 부품을 장착할 수 있으며 계승자에게 모듈을 장착하여 스탯을 올리는 등 다양한 성장 요소가 존재했습니다. 캐릭터의 디자인은 이 게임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넥슨 게임답게 미형의 여성 캐릭터가 인상적이었는데요. 이야, 이거 얼티밋 버니는 뭐 제발 나를 써달라고 아주 애원하는 복장이네요. 이런 아이돌 느낌의 캐릭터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캐릭터의 디자인은 참 마음에 드네요. 특히 해외 게임의 경우 주로 인간 같지 않은 형태의 캐릭터들이 많았기에 해외 유저들에게는 더욱 색다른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내 유저들이 우려했던 부분은 바로 캐시 상품입니다. 상점에서는 각종 스킨과 성장 부스터 그리고 재료 소모품을 포함하여 캐릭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사용할 수 있는 계승자를 보면 처음 선택한 에이잭스를 포함하여 초반 무료로 제작할 수 있는 버니까지 단 두 명만 계승자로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에 이 캐릭터 판매는 분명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강화 버전인 얼티밋 캐릭터는 같은 캐릭터를 외형과 성능을 올려 판매하는 등급별 캐릭터 판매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쉬운 방법으로 캐릭터의 풀을 넓힌 것도 모자라 캐릭터 하나에 육만 원에 가까운 돈을 주고 사는 것은 게임 한 개와 맞먹는 가격이기에 분명 부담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일반과 얼티밋의 성능 차이가 크지 않으며 피브이피가 없는 피브이이 게임이라는 점, 특히 시간은 좀 걸리더라도 인게임을 통해 무료로 제작할 수 있는 것은 그나마 다행스러운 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 게임의 전반적인 퀄리티를 생각한다면 뭐 육만 원 정도는 아깝지 않다고 생각이 드네요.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스킨은 판다 복장이나 공룡 파자마 같은 귀여운 복장부터 교복과 하녀복까지 유저들의 취향에 따라 선택이 가능한 여러 복장이 존재했습니다.
전체적으로 기대가 컸었기에 아쉬움도 클 수밖에 없었는데요. 물론 넥슨에서 처음 선보인 장르의 게임이고 무료 게임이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할만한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기존 경쟁작들에 비해 크게 차별성이 없는 부분은 과연 기존 게임을 버리고 이 게임을 해야 할 이유가 있을지는 의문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도 loot shooter 장르 자체를 처음 하는 유저라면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나저나 이 섭종의 대가 넥슨이라서 이 게임도 과연 얼마나 오래갈지 우려스러운 부분이네요. 지금 넥슨이 돈 안 되는 게임은 전부 섭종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제발 이 게임만은 오래 갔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